지안이 코 잘 거야? 코 잘 거예요? 코 자자. 응, 가. 코 자러 가야지. 뭐야? 응. 빠빠이. 지안아, 이모들 빠빠이. 안녕. 코 자. 아, 잘 자. 어디 갔지? 어, 지안이가 어디 갔지? 어, 지안이가 어디 갔지? 어? 찾았다.
샌드위치 먹을 사람, 샌드위치 먹을 사람, 샌드위치 배달 왔습니다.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배달 왔습니다. <laughs> 샌드위치 배달 왔습니다. 샌드위치 텅 쿠팡맨.
<laughs>
어딜게요?
어? 지안이?
지안이 어딜게요? 지안이를 한번 아빠가 찾아볼까요? 보세요, 아빠가 지안이 어딨나? 지안이 보세요. <laughs> 지안이 보세요. 와! <laughs> 다시 돌려? 다시 돌려.
망망. 빙글빙글 해봐, 지안아.
계단 저기. 자, 할머니 어디 있어, 할머니? 지지. 개미?
힘이 많이 들어. 힘이 많이 들어요?
힘들어요. 그래.
힘들어?
할아버지. 토닥토닥 해줘, 할아버지 토닥토닥. 힘내세요 해. 미쳤다리. 양말 신고 나가면 돼? 또.
또 해봐, 또 해봐. 지안아, 해봐, 멀리.
멀리, 멀리. 일로 와, 엄마한테 와.
내가 이렇게 먹는데?
뭉치야, 지안이가 돌멩이 준대. 뭉치 불러. 던져줘야지, 던져.
올려놓자.
와, 때깔 묻어.
소고기를 먼저 먹어야 돼. 응. 아, 이거 먹으면 이거 못 먹어.
그렇지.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와야지, 앞으로. 옳지.
또 막 산 사람 먹으니까 그냥 막 마시는 거지.
띠용. 띠용. 그건 띠용 쓰고 이거. 띠용. 눈 띠용. 띠용. <laughs> 눈 띠용. 띠용.
아빠 힘들어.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아빠 옷 좀 갈아입고. 아빠 옷만 갈아입고 지안아. 자, 탑승을 잘 하셔야죠. 다쳐요. 자, 이렇게 갑니다. 엄마가 힘이 더 센데 아빠보다. <laughs> 알겠어, 알겠어. 다시, 다시, 다시. 여기다 아빠 저기 깔을게. 자, 자.
엄마?
삐 해야지. 아, 같이 하라고? 같이?
엄마도 같이 타라고?
아, 엄마 같이 어떻게 타? 괜찮아. 같이 흔들라는 거지.
같이 해줘? 고래. 지안이 오늘 고래밥 먹었어? 고래 어떻게 먹었어? 고래밥 어떻게 먹었어? 그렇게 깎아 먹었어? 돌고래. 상어 어디? 상어. 맞아요. 앙, 상어다. 고래. 뿌, 고래 뿌 해요? 소 어떻게? 소. 소. 하지마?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꼬꼬, 꼬꼬, 꼬꼬대, 꼬꼬대. 지안아, 꼬꼬대. 어떻게 하지? 꼬꼬대? 꼬꼬대 이렇게 하지. 고래. 뿌 이렇게 고래가? 맞아. 고래가 뿌 이렇게. 뿌 물. 뿌 맞아요. 뿌 그렇게 해.